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부르시고 주님의 품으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던 교만한 마음을 이 시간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괴로움 속에 주님의 얼굴을 구하게 하시고 침묵 속에서 들려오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소서. 이제 말씀 앞에 섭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다시 보게 하시고 그 사랑이 우리의 생명, 우리의 길, 우리의 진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한마음이 되어서 십자가 앞에 묵상하며 주님의 뜻에 참된 회복과 순종의 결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34절부터 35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의 말씀, 여러분들도 같이 집에서 따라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새 계명을 주노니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랑의 새 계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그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보내는 장면이 담겨 있습니다. 그 유월절을 보내면서 첫 구절에 요한복음 13장 1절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주님의 사랑은 끝까지 사랑하는 사랑이고 끝없는 사랑이고 끊임없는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앞두고 있으면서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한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 끝없는 사랑을 그들에게 보여주시면서 이 요한복음 13장은 사랑으로 십자가의 절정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특별히 이 사도 요한은 사랑의 사도이고 또 모든 것을 사랑으로 해석했어요. 구원도 사랑으로 해석했어요. 그래서 그가 쓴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신 거예요. 그 사랑의 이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된다라고 사랑으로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13장에서도 사랑으로 관계를 풀어갑니다. 그래서 새 계명을 주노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새로운 것도 역시 사랑으로 해석하고요. 그가 쓴 요한 1서, 2서, 3상, 1서, 2서, 3서도 온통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내가 형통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리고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신다. 이렇게 사랑으로 풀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도 성경을 쓰면서 그 사랑하는 제자가 주님의 품에 안겼다라고 사랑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막내였어요. 막내는 사랑을 많이 받았죠. 그 많은 사랑을 받은 것을 사랑으로 다 풀고 있습니다. 이 고난주간을 마주하며 이 요한복음 13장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굉장히 심오하고 중요합니다. 점점점 세상은 어두워지고 있고 해가 그 빛을 잃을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점점점 십자가의 고통이 눈앞에 다가오고 있는 그 긴박한 순간, 이제 유월절에 로마의 병정들이, 대제사장들이 보낸 로마의 병정들이 이제 예수님을 체포하러 오는 순간이고, 가룟 유다가 배반하여서 예수님을 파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긴박한 순간 자신의 죽음을 논하거나 제자들의 실패를 따지기 전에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모습이 이 요한복음 13장에 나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사랑한다, 에이스 텔로스라는 이 말은 완전히 멈춤 없이 끊임없이 흐르는 거예요. 멈춰지지 않는 거죠. 예수님의 사랑은 시작보다 더 끝이 확실한 사랑인 것을 성경을 통하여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떠올릴 때에 우리가 배반하는 제자들, 예수님을 팔아버리는 제자들, 그들까지도 품어안고 심지어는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달아놓고 창으로 찌르는 그 로마 병정들을 향하여서도 하나님 아버지, 저들이 하는 짓을 알지 못하니 긍휼히 여겨달라고 사랑으로 품고 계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은 끝까지 사랑하는 끝없는 끊임없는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 말씀하시기 전에 4절부터 17절의 내용은 세족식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세족식을 할 때 예수님이 유월절 만찬을 드시다가 수건을 허리에 동이셨어요. 수건을 허리에 동이시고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으려고 합니다. 이때 베드로가 나서서 말리죠. 예수님, 다 다른 발은 씻어도 나의 발은 씻을 수가 없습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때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셔요? 네가 나와 이 관계를 맺지 않으면은 나와 상관이 없다. 이 헬라어 원문에는 네가 나와 이 사랑의 관계, 섬김의 관계를 맺지 않으면 분깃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가서 분깃이 없는 거예요. 섬김의 도를, 섬김의 사랑을 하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분깃이 없다라는 말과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는 거예요. 발은 누가 씻습니까? 종이 씻는 거예요. 종들이, 하인들이 하는 일을 예수님이 지금 그 수건을 허리에 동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그러면 나에게 목욕을 시켜주십시오. 그랬더니 깨끗한 사람은 발만 씻어도 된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그 발을 씻어주십니다. 몸소 사랑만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 수건을 두르시고 대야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장 낮은 자세에서 가장 더러운 부분을, 가장 흠 있는 부분을 그렇게 섬김의 방식으로 사랑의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공동체를 이룰 때도 가장 더러운 부분, 또 가장 험한 일, 가장 허드렛 일 하는 그 자리가 어쩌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귀한 자리예요. 우리 구세군의 사관님이셨던 성결의 사도셨던 사무엘 로간 프랭글이라는 그 사관님이, 미국 사관님이 그 신학자의 아주 높은 인정받는 자리에서 구세군의 사관이 되려고 영국으로 갔어요. 그랬더니 월리암 부스 대장이 그 사관 생도들의 부츠, 구두를 닦는 일을 시켰어요. 그 처음에는 이 사무엘 사관님이 그 구두를 닦으면서 내가 미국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내가 이 생도들의 구두를 닦는 일을 대장이 시켰다. 이렇게 하면서 불만을 했어요. 근데 그가 그 가운데서 생도들의 그 사관 학생들의 그 부츠를, 구두를 닦아주면서 그가 성결의 은혜를 체험합니다.
사무엘 로간 프랭글이, 프랭글 사관님이 사관 학생들, 생도들의 발을 씻어주진 않았지만 그 구두를 씻으면서 성결을 체험한 거예요. 그래서 이 프랭글 사관님의 성결론이 거기에서부터 나온 거예요. 가장 낮은 자리. 그래서 교회는 가장 낮은 자리에 더 많이 섬기는 교회일수록 그 교회가 주님의 은혜가 임재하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의 발을 씻어주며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너는 나와 아무런 관계가 없다. 이것은 제자의 박탈이 아니라 은혜로 받아들이지 않고 이 섬김의 도를 생명의 은혜로 연합하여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나와 나눌 분깃이 없다라는 것이죠. 사랑도 받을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사랑도 받을 용기. 그래서 우리가 연약한 죄인일 때, 연약한 모습일 때 바리새인적인 생각을 가지면 주님이 나와 멀리 계시다, 주님이 나와 거리를 두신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오히려 그 순간에 주님은 우리의 가장 가까운 자리에 와 계시고 가장 가까운 옆에서 우리 아픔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을 받는 것도 용기가 필요하죠. 사랑은 자존심을 내려놓고 주님의 손에 나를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과 섬김으로 관계를 맺는 사랑을 회복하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그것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그 유월절 만찬에는 가룟 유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룟 유다에게 떡을 떼어 주시기도 했고 나를 배반할 자가 이 떡을 받는 자라고 말씀도 해주셨고 그 제자들의 발을 씻기면서 그 자리에 가룟 유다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30에 팝니다. 왜 은 30에 팔았냐면은 그때 당시에 남자 성인의 종의 몸값이 은 30이었어요. 요셉은 은 20에 팔렸는데 그것은 아직 성인이 안 됐을 때 그 종의 몸값이 은 20이었어요. 예수님은 종의 몸값으로 팔렸을 뿐만 아니라 그 종의 몸값으로 파는 가룟 유다의 발을 씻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배반의 상황에도 꺾이지 않는 주님의 사랑, 배반에도 배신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사랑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하고 연락 안 하는 사람들 2년 넘으면 전화번호 다 지워버리고, 그리고 내 하는 만큼 해준다. 우리는 이래. 우리가 이 본성이죠. 그리고 나에게 조금만 서운하게 하면 어떻게 해요? 등을 돌려버리죠. 세상 사람들은 그러한 사랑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모습입니다. 연약한 모습이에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발 씻김의 사건 중에 그 자리에 가룟 유다가 있었고 가룟 유다가 배반할 것을 알고 계셨지만 원망하지 않고 계산하지 않고 복수하지 아니하시고 그 사랑을 베푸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진짜 사랑은 실패의 가능성 앞에서도 계속되는 것이 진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배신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았고 그 사랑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을 살리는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알 것은 예수님이 왜 그럼 새 계명을 주노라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왜 새 계명을 주노라라고 얘기했어요? 이미 구약 성경에도 모세 율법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는 말씀이 있어요. 십계명에도 담겨 있고 또 율법과 선지자들이 가르친 강령에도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고는 말씀이 있어요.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이 있는데 왜 예수님이 새 계명을 주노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새 계명을 주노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내 제자인 줄 알리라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기준이 뭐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여기서 내가라는 것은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이십니다. 사랑의 기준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내에서 주님이 사랑하신 것처럼 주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기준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내라는 자리에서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기준으로 바뀌는 거예요. 내 몸을 내 몸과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우리가 너무 힘들고 피곤하면 어떻게 해요? 아유, 몸 귀찮다고 모두 그냥 물리고 그냥 자버리고 그냥 쉬어버리죠. 아, 내 몸도 하나 건사하기 힘든데. 내 기준이에요, 내 기준. 내가 힘들고 피곤한데 내 기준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서 거중에 한 제자는 예수님을 대놓고 그 원어에 보면은 욕한, 베드로가 한 말은 헬라 원어에는 욕이 담겨 있는 말이에요. 아주 그 사나운 말이 담겨 있어요.
그 닭 울기 전에 부인했던 베드로가 거기 있고, 또 그 중에는 배은망덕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가룟 유다가 있어요. 그나마 회개하고 돌아오지도 않은 그 가룟 유다. 그리고 나머지 제자들이라고 해도 별 볼 일 없이 다 뿔뿔이 흩어지고, 그 중에 겨우 하나 사도 요한만, 막내만 도망가다가 다시 눈물을 흘리며 그 골고다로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이 운명하시기 전에 그 막내였던 요한만 예수님 곁에 있으니까 예수님이 숨을 거두시기 전에 마리아, 육신의 모친이었던 마리아를 내 어머니다, 이제부터 내가 모셔라. 그 마리아에게는 이제부터는 요한이 당신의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 자리 끝까지 있었던 것은 그나마 요한밖에 없었어요. 다 뿔뿔이 흩어지고 배반하고 팔아버린 그 제자들이에요. 그런데 그 제자들을 사랑으로 끊어왔어요. 우리 인간의 기준, 나의 기준은 어떻게 됩니까? 피곤하면은 봉사하는 것도 멈춰야 되고, 또 내가 어떤 복잡한 일, 내 마음이 막 힘들고 내가 마음이 막 어지럽고 내 마음이 정리가 안 되고 내 머릿속에 온통 정신 사나운 일이 있고 내 마음이 조급하면 어떻게 해요? 사랑하지 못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인간의 마음으로서는 천불이 나는 상황입니다. 그 수제자라도 수제자, 내가 주님을 죽기까지 따른다고 따랐던 베드로, 그리고 그 예수님을 3년 동안이나 따라다녔던 그 가장 믿을만해서 그나마 재정 돈꾸러미를 맡겼던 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버렸어요. 속에서는 천불이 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사랑하셨어요. 그게 예수님의 기준이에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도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명령이 있었지만 이제 예수님은 사랑의 기준이 바뀌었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의 기준이 이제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의 겸손, 그분의 무릎, 그분의 십자가, 그분의 발 씻김, 그것이 사랑의 표준이 된 것입니다. 바로 이 새 계명은 새로운 방식의 새로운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교회는 사랑으로 설명되고 사랑으로 구별되고 사랑으로 전도되고 사랑으로 부흥하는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으로가 아니면은 이 교회를 설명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좋은 파이프 오르간이 있고 아무리 좋은 색유리가 예배당을 장식하고 있고 아무리 아름다운 고딕체 예배당이 우리에게 있더라도 그것으로는 건물이지 교회를 설명할 수가 없어요.
교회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 예수님의 사랑의 기준으로 방식으로 설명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사랑으로 증명되는 자리로 저와 여러분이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발을 씻기며 명령했습니다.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여 본이 되게 하였노라. 여기서 헬라어 본을 보였노라라는 것은 단순한 감동이 아니라, 단순한 이벤트로 그런 세족식을 한 것이 아니라 그 행동의 본보기가 삶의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예수님의 사랑 앞에 멈춰야 합니다. 내가 누가 내게 씻기기를 거절할 만큼 더러운 발인가? 나는 누구의 발을 씻기지 않겠다고 마음먹은 적이 없는가? 난 저 사람하고 상종 안 할 거야. 나는 저 사람하고 이제는 관계를 안 할 거야. 나는 지금 사랑을 말하면서 정말 실천하고 있는가? 예수님의 사랑은 십자가 위에서 완성되지만 제자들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그 사랑이, 완전한 사랑이 시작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사랑의 새 계명을 지키지 못한 사람은 누구인지 생각하면서 또 주님의 섬김과 또 그 사랑을 내가 거절하고 있는 나의 자아의 영역이 어디인지 생각하며 이 고난주간 내가 주님을 향하여 더 깊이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시간 되기를 소망합시다. 마음을 열고 우리 합심하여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을 보내며 말씀으로 집중하게 하시고 기도로 마음을 모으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자기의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고 사랑에 관하여 말씀하셨고 제자들의 발 앞에 종의 모습으로 무릎을 꿇으시며 사랑을 보여주셨사오니 저희들도 그 사랑 앞에 잠잠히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이 사랑을 말하면서도 사랑의 깊이에는 머물지 못했으며 사랑의 형식은 따르면서도 사랑의 본질에는 도달하지 못했음을 고백하오니 저희들의 거짓되고 위선적인 사랑을 깨우쳐 주시옵소서. 끝까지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은 제자들의 배신과 자기 백성들의 오해를 뚫고 끊임없이 흐르는 사랑의 물줄기였건만 저희들은 관계의 실패 앞에서 너무나 쉽게 등을 돌리고 너무나 자주 아버지, 그 사랑의 대상을 포기하고 때로는 말로만 입술로만 사랑한다고 하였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옹졸한 자존심이라는 이름으로 용서하는 것을 미루어 두었고 정당한 이유라고 타당한 이유라는 명목으로 사랑을 거절했던 그 저희들의 마음을 돌이킵니다. 나의 자존심의 마음을 찢고 회개하며 주님 앞에 이 시간 나아갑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친히 종의 모습으로 허리를 동이시고 제자들의 가장 더러운 발을 손수 씻으신 주님의 모습 앞에 저희의 높아진 마음과 교만한 눈과 굳어진 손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섬김은 낮아지는 것이고 진정한 사랑은 끊임없이 무릎 꿇고 낮아진 마음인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날 유월절 그 자리에는 가룟 유다가 있었음을 저희들이 기억합니다. 주님은 자신을 배반하여 종의 몸값으로 은 30에 팔아버릴 가룟 유다 앞에서 진정한 종이 되셨고 진정한 종의 모습으로 종들이 하는 일들을, 하인들이 하는 일들을, 그 발 씻는 일들을 자기를 종의 몸으로 팔아버리는 가룟 유다의 그 배반자의 발도 씻겨주셨고 그 배신도 사랑 안에 품으셨던 귀한 사랑임을 깨닫습니다. 저희들이 그 예수님의 사랑에 도달하지 못할 때가 많고 저희들이 끝끝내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이기 어려운 관계에서 방황하고 당황할 때 주님의 성령께서 저희들의 마음을 바꿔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이 임하여 주시어서 주의 성령이 나를 점령하시고 주의 성령이 나의 마음을 지배하시고 주의 생각이 나를 압도하시고 주의 성령이 나를 이끌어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이끄심으로 말미암아 나를 이끌어 주시어서 저희들의 힘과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을 때 주의 영이 임하사 주의 성령의 능력으로 주의 사랑으로 껴안을 수 있는 은혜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은 감정을 넘어선 결단이오니 우리가 주님 앞에 결단할 때 성령께서 나를 이끌어 주시고 감정에 쏠린 세상적인 사랑을 뛰어넘게 하셔서 주님이 보여주신 사랑에 대한 결단으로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에 들어설 때 성령께서 나를 도구로 써주시고 복음의 도구가 되게 하시고 사랑의 도구가 되게 하셔서 아버지 하며 주님의 쓰시고자 하는 곳에 나를 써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의 새 계명이 새로운 삶의 방식이 되게 하시고 새로운 교회 공동체의 토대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우리가 주님의 제자인 것을 알게 된다고 하셨사오니 우리의 사랑이 교회의 정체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겉모습이 아니라 본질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외적인 모습과 이해관계에서 성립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관계로 연합해 갈 수 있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은 어떤 것에 대한 설명이 아니라 실천으로 사랑으로 증명되어야 할 것임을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사랑의 열매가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녹아지게 하여 주시고 굳어지고 딱딱한 마음에 아버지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십자가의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 주의 사랑이 그 보혈의 사랑으로 우리 마음속에 흐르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사랑은 말이 아니라 발을 씻기는 손이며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십자가를 향하여 걸어가는 길임을 이제 온몸으로 배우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삶이 실천적으로 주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내가 씻기지 않겠다고 마음먹은 이들의 발을 이제 먼저 씻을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성령께서 나를 사용하시면 가능하고 성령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면 가능하고 성령께서 나의 마음에 감동과 마시면 가능함을 믿습니다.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사오나 주의 성령으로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시옵소서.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것들을 이루시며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이 시대에 하나님 아버지여 사랑이 식어져가고 사랑이 끊어져갈 때 끊임없는 사랑의 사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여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사랑받기를 거절한 마음을 녹이고 사랑하기를 포기한 영혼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어서 우리가 그 사랑으로 살아내며 그 사랑으로 교회를 세우며 그 사랑으로 이 세상 가운데 주님의 사람으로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능치 못할 것이 없음을 믿사오니 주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주님의 사랑의 계명이 아버지 나의 마음속에 사무치게 하여 주셔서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 내 기준이 아니라 내 사랑이 기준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이 기준이 되며 십자가의 사랑이 내 삶의 기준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바뀌어진 기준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변화된 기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랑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아버지여, 저희들이 사랑의 삶을 살아갈 때 그리스도의 선한 향기가 나타나게 하시고 아버지 선한 영향력이 극대화됨으로 말미암아 나의 가정이 하나님의 가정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나의 자녀들이 하나님 은혜 안에서 아버지 복되고 형통할 수 있는 하늘나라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거칠은 모든 말들을 제거하여 주시고 사랑의 섬김으로 말미암아 이 교회가 세워지고 사랑의 섬김으로 말미암아 이 교회가 온전해져 갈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루어 주시고 주의 사랑의 뜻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이루어 나가 주실 것을 믿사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 밤에 아버지 사순절 고난주간 십자가 사경에 아버지 넷째 날에도 피곤한 몸을 이끌고 주님 전에 나와 아버지 하며 기도하고 주님의 전을 향하여 아버지 하며 잠들기 전에 주의 이름을 외치며 기도하는 사랑하는 귀한 심령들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내 손을 타고 연결된 이 사랑의 관계, 이 사랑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연락되도록 하나님을 향하여 올려지는 기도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우리 모두가 이 사랑의 화신이 되어서 아버지 냉랭해져가고 식어가는 세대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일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